안녕하세요. 원천차단 안전방제 자바드림입니다. 빈대퇴치 안되는 이유가 살충제 저항성 때문이라고 얘기 많이 하죠. 약을 뿌려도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 살충제 저항성 보이는 빈대가 발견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방제 현장에서 그동안 경험해온 바와 최근에 빈대를 채집해서 직접 테스트해본 바에 따르면 살충제 종류에 따라 처리되는 속도가 다를 수는 있지만 빈대에게 살충제를 직접 분무할 경우 모두 죽일 수 있었습니다. 플라스틱 통 등에 담아두고 뿌리면 살충제의 효력이 크게 과장되기 때문에 콘크리트 벽면에 빈대를 그냥 자유롭게 풀어놓고 분무기를 이용해 아주 소량만 뿌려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어디로 숨을까봐 식은땀 좀 흘렸습니다. 특정 성분의 살충제의 경우 분무 후 20초 만에 빈대가 마비를 일으키며 죽었네요. 아주 높은 확률로 빈대가 박멸 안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약품이 빈대에게 충분히 닿지 않아서입니다. 다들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해요. 요즘 빈대 관련 영상에서 많이 보이는 연무와 훈증 이런 것으로는 무작정 뿌려서 빈대 서식지까지 빈대를 죽일 정도로 충분히 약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스팀 다리미 등 열을 활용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질병관리청에서 고온으로 가열해 빈대를 처리하는 영상을 공개하면서 열처리가 빈대 퇴치의 정답인 듯 발표했지만 통 안에 움직이지 못하게 가둬두고 코 앞에서 열을 가해 처리하는 방식이 실제 현장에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큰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침구 정도를 처리하기 위한 것이라면 그냥 세탁과 고온 건조가 더 편리하고 확실하죠. 실제 현장에서는 약품과 마찬가지로 빈대를 죽일 정도로 열이 충분히 전달되기 어려운 깊숙한 틈새에 빈대가 숨어 있거나 아예 열을 가하기 어려운 위치에 숨어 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빈대가 보이지는 않지만 불안해서 예방 차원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팀 다리미 열로 여유롭게 하루 종일 지지시는 것 괜찮습니다. 근데 빈대가 돌아다니고 있는 것이 보이고 물리는 증상이 반복되는 분들이라면 이미 번식이 꽤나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여유가 어디 있어요? 빈대가 생겼을 때의 괴로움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삶이 그냥 피폐해지고 무너져요. 사실 저는 겪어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고객들의 그 고통을 직접 보고 듣고 느꼈기 때문이에요. 그 모습을 보고 저희는 정말 미친 듯이 조심을 합니다. 빈대가 돌아다니고 물리는 증상이 지속되는 분들이라면 살충제 사용해서 빨리 처리하는 것이 정신과 육체의 어떤 종합적인 건강을 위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비교적 안전한 성분을 안전한 방식으로 안전한 상황에서 써야겠죠. 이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게요. 빈대 있는 곳까지 약품과 열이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빈대의 서식지가 가구와 집기, 각종 잡동사니와 쓰레기에 가려져 있고 좁고 깊숙한 틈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약품 종류와 작업 방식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진짜 근본적으로 더욱 중요한 것은 빈대에게 약품이 닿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타이슨 핵주먹도 맞지 않으면 바람만 시원할 뿐이죠. 이런 물리적인 사전 작업을 잘 해야만 저항성이 일부 있더라도 빈대를 퇴치할 수 있고 적절한 함량의 살충제를 적당량만 쓰고도 빈대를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빈대 서식지까지 약품이 닿게 할 방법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찍어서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